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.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지옥 가면 안 됩니다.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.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. 누구든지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. 간절하게 애절하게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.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, 눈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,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. 예수님이 길이요, 예수님이 진리요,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. 오직 예수, 오직 예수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